자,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동네 형님 밭인데, 여기는 냉해 피해가 심하네요. 여기 신초 보시면은 여기에 냉해 피해 입었죠. 네, 요런 밭은 수확량이 제대로 안 나오는 밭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 병 들어서 죽은 거, 네, 요거는 냉해 피해, 냉해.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뭐 부직포도 안하고 이중도 안 하는 밭은 요런 상태 요렇고요. 근데 비닐 안에 들어있는 거 요놈, 네, 요거는 되게 깨끗하죠. 이거 깨끗하고 깨끗하잖아요, 그죠? 네, 요렇게 날이 올해 너무 춥다가 따뜻하다 하다 보니까 이 냉해 피해가 좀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 창녕지역 기준 해가지고는 작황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뭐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은데 뭐 그렇네요. 뭐 제가 뭐 형님 밭을 뭐 제가 할 수 없는 거 하니까 그렇습니다. 뭐 신초가 이렇게 다쳐버리면 봄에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재생기간 때 이렇게 다쳤던 잎들이 이제 재생하는 재생기간이 길어져요. 그렇게 되면 안 좋으면 저희가 뭘 주죠? 네, 요소나 질소를 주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요렇게 많이 아픈 애들이 급격하게 요렇게 부피가 성장을 해버려요. 그러면 마늘은 커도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가 않아요. 네, 저도 그렇게 농사를 지었었고요. 그런데 이제 방법을 바꿨죠. 자, 여기 보시면 냉해 피해가 심각하죠. 이렇게 네, 형님이 큰 걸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많이 다쳤어요, 잎이. 여름에는 재생기간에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마늘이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지금 전국적인 피해가 나타나기 때문에 뭐 이번 주에도 영하 10도가 내려간다고 또 예보가 되어 있는데, 뭐 비도 많이 온다 그러고요. 그래서 뭐 아무쪼록 이렇게 냉해 피해가 받지 않도록 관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